뿌듯한 소식 하나가 전해졌습니다. 한국 여권 파워가 하락하지 않고 그대로 세계 3위를 차지했다는 소식이었는데요. 유럽연합 회원국 입국이 허용된 국가에 포함되었다는 점을 고려해보면 사실상 2위라는 평가까지 쏟아져 뿌듯함을 더해주고 있습니다. 세계 일부 국가가 조심스럽게 개방을 시작하는 가운데 여권 지수에는 전 세계의 관심이 쏠릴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국제교류 전문업체 헨리앤드 파트너스가 이번에 발표한 여권지수에서 한국은 189점을 기록하며 독일과 함께 공동 3위를 차지했습니다. 191점으로 집계된 일본이 1위를 차지했으며 싱가포르이 190점으로 2위를 기록했다고 합니다. 헨리 여권지수는 국제항공운수협회 자료를 바탕으로 세계에서 가장 여행하기 좋은 여권 순위를 주기적으로 측정하는 지수입니다. 가장 많은 확진자가 발생한 미국과 브라질, 러시아 등은 순위에 큰 영향을 미쳤는데요. 한국 여권은 지난 1월에도 3위를 차지했고 그 순위를 굳건히 지켜냈습니다. 미국은 6개월 전 4위를 차지했지만 이번 조사에서는 7위를 기록했는데요. 이번 달부터 국경 제한을 완화하기로 한 유럽연합 입국 허용 대상국에서 미국이 제외되었기 때문에 미국의 실제 여권 파워는 25위를 차지한 멕시코나 28위를 차지한 우루과이와 비슷한 수준으로 평가되고 있습니다. 반대로 한국은 1일부터 유럽연합 회원국 14개 국가 입국에 허용되어 사실상 2위라는 분석이 나오고 있는 것입니다. 2위를 차지한 싱가포르는 이달부터 유럽연합 입국이 허용되지 않은 상황이기 때문이죠. 한국과 독일에 이어 4위는 이탈리아, 핀란드, 스페인, 룩셈부르크가 차지했으며 5위는 덴마크, 오스트리아, 6위는 네덜란드, 스웨덴, 프랑스, 아일랜드입니다. 북한은 무비자로 방문할 수 있는 국가가 단 39개국으로 103위를 차지했습니다. 2018년 42곳보다 오히려 감소된 상황이네요. 또한 주요 2개국 가운데 하나로 불리고 있는 중국의 여권지수는 74점에 그치며 69위를 차지했습니다. 스스로 대국이라고 떠들지만 69위라니 좀 볼품이 없는 순위가 아닌가 싶은데요. 69위의 순위도 역대 최고 순위인 상황입니다. 좀처럼 오르지 않는 순위의 원인으로는 일방적인 봉쇄 등의 국경 통제가 중국의 이미지를 갉아먹었다는 평가가 많습니다. 실제로 중국은 막대한 인구의 힘을 입고 경제력을 엄청나게 성장시키고 있지만 여전히 폐쇄적인 체제로 인해 타국으로부터 무비자 입국 허용을 받지 못하고 있는 실정입니다. 그래서인지 일부 조선족들은 한국 여권을 위조해 각국에 입국하며 불법 체류를 저지르기도 하는데요. 그들은 한국 여권을 구하기 위해 엄청난 비용을 지불하고 있는 것으로 전해지고 있습니다. 여권 파워가 높으면 이를 악용할 수 있는 이면도 찾아볼 수 있는 것이죠. 한국인으로서 참 찝찝한 사실입니다. 이런 일이 적발되는 경우 형량을 크게 때렸으면 하는 바람이 있네요. 그래서 한국은 올해부터 변경된 차세대 전자여권에 위조, 변조를 막기 위한 장치들을 곳곳에 더 탑재시켰습니다. 신원정보면의 종이 재질을 폴리카보네이트 재질로 변경하고 사진과 기재사항을 레이저로 색인하는 방식 등을 이용하며 보안성을 획기적으로 강화시킨 것이죠. 여권 변경에 발표되었을 당시 국내에서는 표지 색상 변경과 같은 디자인 개선만 크게 화제가 되었었는데요. 디자인 개선과 함께 보안성 강화, 품질 개선 등도 함께 진행되었습니다. 최근 의료시설의 접근성, 국제이동성 및 삶의 질 등에 대한 우려는 전 세계의 새로운 안건으로 부상했습니다. 제2의 시민권이나 대안적인 체류가 그 어느 때보다 더 귀중하게 된 시점에서 마침 한국의 여권 지수가 3위를 차지했다는 소식은 참 반갑게 들려옵니다.
앞으로의 전망도 좋으니 다행이라는 생각이 드네요. 여권 파워에서 전세계 3위를 기록한 것은 한국의 국력과 외교력 등 국가의 신뢰도나 안전면에서 국제적으로 그만큼의 인정을 받고 있다는 뜻으로 해석할 수 있겠습니다. 앞으로도 우리나라가 여러 분야에서 앞서 나갈 수 있었으면 좋겠네요. 오늘 전해드릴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마지막까지 봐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지금까지 로버튜브였습니다.